자, 다음 순서는 리얼 현장인 시간인데요. 어, 최근에 어, 청년들의 취업난만큼 또 심각한 문제가 네. 바로 경력이 멈춘 사람들의 재취업인데 이 이분들을 돕는 네, 그런 예, 예, 그런 네, 현장이 있다면서요.
현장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한때는 정말 내로라 하는 커리어 우먼이었지만 임신부터 출산 그리고 육아 등으로 인해서 경력이 멈춘 여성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다시 취업하는 것은 마치 복권에 당첨되는 정도 수준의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들의 멈춘 경력이 다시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새로운 현장이 있다고 하거든요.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거리로 향한다는 유재경 씨. 꼭 찾고 싶은 것이 있다는데요.
여기도 없고. 응? 여기 있다. 나이에서 걸리네.
그녀가 원하는 건 바로 일자리. 직원을 찾는 수많은 공고가 있지만 재경 씨가 갈 만한 곳을 찾기는 쉽지 않은데요.
어, 직원 모집한다. 아, 이십, 삼십 대긴 한데.
조건에 맞지는 않지만 그래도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용기를 내어 카페로 들어가 보는데요.
안녕하세요. 저기 직원 모집한다 그래서 들어왔는데 보니까 <laughs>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녀의 간절한 진심은 통할까요?
저희가 지금 젊은 분만 뽑고 있어가지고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어.
죄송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젊으신데요. 얼마나 젊어야 되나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laughs> 아이고, 씁쓸해요. 예, 진짜 참.
이제 막 오십 대에 진입한 재경 씨, 그녀에게 취업은 복권 당첨 수준이랍니다.
예.
사회 경험도 없고 이제 집안일만 하다 보니까 거의 아직까지는 다 거절당했습니다.
그녀는 경력을 보유하고도 재취업하지 못한 경력 보유 여성입니다. 다시 일을 시작하고 싶지만 자신에게 맞는 일자리 찾기가 쉽지 않다는데요. 뭐라도 시작하겠다는 마음으로 일흔여 개의 이력서를 냈지만 모두 떨어졌답니다.
화장품 회사에서 인사총무 회계 업무를 십 년간 했었고요. 어느 순간 이제 온라인이 활성화되면서 오프라인 시장이 하루아침에 무너졌거든요. 전 직원 다 퇴사하게 됐습니다.
퇴사 후 출산과 육아를 선택한 그녀. 두 아이의 엄마로 살다 보니 어느새 십칠 년이라는 공백이 생겼습니다.
어, 나이도 있고 경력이, 경력 보유한 지가 오래되다 보니까 사실상 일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바로 그때 날아온 뜻밖의 문자 한 통.
미정이한테 연락 왔네. 응, 이런 곳이 다 있네.
긴 경력의 공백 앞에 좌절한 그녀에게 마법 같은 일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몇 달 후 재경 씨를 다시 만난 곳은 놀랍게도 서울의 한 세무사무소인데요.
어, 취업하셨어요?
네, 경력 보유녀였던 그녀가 왜 이곳에 있는 걸까요?
유 과장님. 네.
오, 과장님.
네, 이제는 과장님이라고 합니다.
우연히 인턴의 기회를 얻게 돼서 인턴 생활을 했고요. 그거에 이어서 정직까지 돼서 취업 성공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오,
어렵게 잡은 인턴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는 재경 씨.
저희 회의하러 가실까요?
이제는 없어선 안 될 핵심 인재랍니다.
연말 다가오니까 힘드시죠? <laughs> 올해 매출이 급성장했다 싶은 곳들은 미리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어, 네. 계속 여기서 일하시던 분 같아요.
그러니까요. 처음엔 재경 씨의 십칠 년 공백을 걱정했다고 하는데요.
경력 보유 여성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잘 극복하시고 직장 내에서 정말 밝고 적극적으로 일하고 계세요.
그런데 그녀의 재취업엔 비밀이 숨어 있었습니다.
다시 일을 할 수 있을까 막막하기도 하고 상상 속에서만 가능했었는데요. 새일센터를 방문해서 상담도 받고 취업에 성공하게 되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그녀에게 재취업의 길을 열어준 건 바로 이곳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출산과 육아 등으로 경력에 공백이 생긴 여성을 위한 취업 지원센터인데요.
지금 다시 일을 할 수 있을까 싶어서 한번 여쭤보려고 들렀습니다.
자격증이 그래도 선생님의 전문적인 역량을 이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어, 선생님이 조금 더 교육을 통해서 역량을 강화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하세요.
네. 음, 아, 아,
직원과의 구직 상담을 통해 그동안 재취업이 힘들었던 이유를 확인한 재경 씨.
잘 맞는 어, 직업을 찾기 위해 하는 검사가 있어요.
네. 아, 네.
직업 선호도 검사라고 하는데 그걸 한번 해보시러 가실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가보시죠.
네.
어, 왜 이렇게 친절하세요?
이번엔 재경 씨에게 딱 맞는 직업을 직업 선호도 검사를 통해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코드 점수가 높아요.
아,
타인의 문제를 잘 들어주고 잘 공감도 해주고 선생님 충분히 직업 가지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아, 네.
공감 능력을 잘 살리면 재취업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결과.
취업을 위한 경력개발 로드맵 연계까지 같이 어, 상담을 하고 그에 따른 필요 서비스를 연계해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오랜 공백으로 작업 역량이 부족하다면 이를 끌어올려줄 훈련도 있습니다.
여기서 강의 받나 봐요.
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오늘 새로 일하기 센터에서 열린 교육훈련은 바로 경리 회계 수업.
위탁 관리 방식이 몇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죠. 그렇죠? 그냥 위탁 관리가 있고 도구 관리가 있고.
현직에서 재직 중인 전문 강사를 파견해서 실무에서 활용 가능한 업무 능력을 배운다는데요.
무조건 실무 가셔서는 입금전표, 출금전표, 대체전표 무조건 구분하셔야 돼요.
이처럼 기업과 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칠백삼십삼 개의 직업훈련을 진행 중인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
높은 취업 연계성과 수요, 실질적인 전문성 확보, 역량 강화로 경력 보유 여성에게 재취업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이러한 직업교육 훈련 과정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업무에 자신감이 없는 경력 보유녀들의 만족도가 상당한데요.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또 그대로 배우다 보니까 좀 이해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일반적인 직무뿐만 아니라 에이아이와 바이오 등 미래 유망한 직종까지 훈련받을 수 있답니다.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를 통해 재취업에 성공한 또 다른 사람, 바로 사십 대 여성 자연 씨인데요.
제안서 그 오늘 제출하기로 했었던 건 지금 다 된 거예요?
네, 지금 피디에프 해놔가지고 안 그래도 지금 컨펌 요청 드리려고.
음,
네.
새일센터를 통해 광고사의 인턴으로 취직한 그녀는
네, 다 됐네요. 네, 잘했네요. 이거 바로 보내면 될 것 같아요. 네.
업무 능력을 인정받아 정직원이 될 수 있었답니다.
기혼자이다 보니까 나중에 출산이나 육아 같은 이슈가 생겼을 때 회사를 쉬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을 거라는 거가 고민거리인데.
경력의 공백을 연륜으로 인정해준 회사 덕이었는데요.
경력보유 여성들이기 때문에 이미 경력에 대한 휴직 기간들이 조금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그거를 기업에서는 리스크 조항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여성분들이 현장감을 되게 많이 알고 있고 같이 업무를 진행하면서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상담부터 교육 인턴까지 경력 보유녀들을 위한 맞춤 대책, 앞으로의 목표는 뭘까요?
여성의 경력 성장이 삶 전반에서 꾸준히 이어질 수 있도록 그 여정에 함께하는 기관이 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취업 후에도 회사 적응과 고용 유지를 돕고 특히 경력 단절 위기를 겪은 여성들을 대상으론 주기별 맞춤형 지원 및 직장 문화 개선을 지원하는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
나의 꿈은 뭔지 알아갈 수 있는 아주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경력이 끊겼다고 이제 좌절은 그만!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를 통해서 또 다른 경력을 만드시길 응원합니다.
참 잘 알아보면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예.
제 주변만 봐도 출산 후 육아 때문에 일을 그만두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또 이 기간이 길어지다 보면은 아, 내가 다시 일할 수 있을까? 좀 자신감을 잃게 되는 경우도 많은데 사실 조금만 도움을 받으면 그 감각을 다시 살릴 수가 있거든요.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는 직업 교육도 해주고 상담도 해주고 재취업 연결도 해주는데 이런 좋은 프로그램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건가요?
당연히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우선 경력이 있든 없든 가능하고요. 또 나이와 상관없이도 모든 여성들에게 지원이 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예.
이 전국적으로 수도권부터 그리고 강원, 제주까지 무려 백오십구 개의 센터가 운영 중에 있거든요. 가기에도 멀지 않고 가깝게 이용을 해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예.
또한 직업교육부터 인턴제 그리고 창업까지도 지원이 가능하고요. 만약 내가 직장을 가지고 있다, 직장을 다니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에 대해서 고충이 있으면 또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 곳입니다.
음.
심리고충과 경력개발 상담 그리고 고용 유지 등에 대한 다양한 프로그램도 운영 중에 있다고 하니까요. 성평등가족부 여성새로일하기센터에서 많은 도움 받아보시고요. 다시 한번 직장에서 멋진 활기를 띠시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